아,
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감자 피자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감자 한 개를 푹 삶아줍니다. 이거는 그냥 약식으로 하는 거라서 편하게 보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자를 삶고 이제는 잘게 채 썬 야채들을 몽땅 넣어줘요.
목장,
양파랑 당근, 애호박을 넣어줬습니다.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소스도 대강 만들어 봤습니다.
배, 배,
굴소스 쭉, 대강,
내가,
<laughs> 케첩 쭉,
기사, 주,
그리고 매실액 쭉.
메시주, 쿠티요.
끝이에요. 그리고 씩씩 저어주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맛있겠죠? 끓고 있는 감자와 야채에 소스를 같이 버무려줍니다.
엄마 더 봐봐.
<laughs> 아직 비주얼이 좀 그렇죠? 물이 아직 많이 남아있어서 그런데 이거를 약한 불에 뭉건하게 졸여줍니다. 네, 이렇게 될 때까지요. 이제 완성이 되었어요.
꽃,
적당한 그릇에 옮겨 담고 큐브로 된 크림치즈를 네 개 똥똥 올려주었어요.
통통 올려주세요.
그리고 음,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올려줍니다.
통통.
맛있어요?
엄마 안 가고 싶어요. 생겨줘.
고추처럼 생겼어? <laughs> 푹 떠먹어보세요.
또.
엄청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떠먹는 피자였습니다.
빠빠이. 빠바이.